안녕하세요 여러분, 베란다 야생화입니다. 며칠 전부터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요. 그래서 오늘 좀 시간을 내서 저희 베란다에 여기저기 화초들을 좀 추운 날씨를 대비해서 새로운 배치를 해봤습니다. 야생화들은 원래 추위에 강하고 또 이렇게 통풍도 이렇게 많이 시켜줘야 되지만 또 베란다에는 이렇게 야생화만 있는 것이 아니고 약간의 관엽성을 가진 아이들도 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저기 또 새로운 좀 배치를 해 보았습니다. 날씨가 좀 더 많이 추워지면 그때 또 다시 재배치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저희 베란다 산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투구꽃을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그때는 가지 끝에 만개를 한 상태였거든요. 근데 그 가지 끝에 만개한 아이는 얼마 전에 다 져서 꽃대를 잘라 주었고요. 꽃대를 잘라 주어야 다른 꽃들이 다시 잘 핍니다. 여기 보니까 끝에 꽃대 자른 흔적이 보이죠. 그렇게 잘라줬더니 밑에 잎장 사이사이마다 꽃대를 물고 있던 아이들이 저렇게 어느 정도 한 8, 90% 만개를 했고요. 요 미니 화분에 심겨진 아이는 사랑초 플럼크레이지고요. 지금 노랑 사랑초 한 송이를 피운 저 아이는 실리쿠오사입니다. 그리고 풍로초. 풍로초는 한여름 한 달 정도 빼고는 1년 내내 꽃을 피워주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역시 사랑초, 실리쿠오사, 그리고 분홍 리스본. 분홍 리스본도 정말 꽃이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입니다. 그리고 좀 행잉 식물들, 그 행잉 식물들은 그냥 제가 소개를 거의 잘 안 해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는 고려담쟁이, 까만 열매가 인상적입니다. 그리고 잎장들이 이렇게 단풍이 드는데요. 이 아이도 고려담쟁이입니다. 그리고 보라싸리, 그리고 이 아이는 초연초입니다. 초연초도 오랫동안 꽃이 피는 아이죠. 풍로초, 빨간 꽃은 이집트 별꽃입니다.
그리고 요 핑크빛 아이는 글라브라라는 사랑초입니다. 그리고 휴케라, 그리고 초록초록한 율마, 그리고 피어리스, 그리고 3단 화분 정리대에는 직광을 필요로 하는 아이들로 주로 배치를 했고요. 그리고 늦은 오후 시간에 이렇게 햇살이 들어오는 곳 쪽으로 식물들을 많이 새로운 재배치를 했고요. 아침부터 늦은 오후 시간까지 이렇게 베란다로 이렇게 화사한 햇살이 들어오니까 정말 햇빛이 좋은 날은 베란다에 이렇게 나가서 이 아이들을 돌보는 시간이 너무 즐겁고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입니다. 그리고 저희는 남향이라서 하루 종일 햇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직도 이렇게 선풍기를 틀어서 통풍을 시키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베란다 외부 그리대입니다. 안방 쪽 외부 그리대인데요. 블루베리, 그리고 남천, 미니 산앵두, 산앵두도 이렇게 조그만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고요. 라일락, 철쭉, 은행잎 조파, 그리고 이렇게 인동초, 이렇게 인동초도 정말 꽃을 여러 차례 피우고 이렇게 이제 월동에 들어가고 있고요. 그리고 말발도리, 분홍 말발도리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목수국 라임라이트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저희 베란다 외부 그리대 거실 쪽입니다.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말라간 아이는 초화화인데요. 6월 초부터 10월 초까지 정말 예쁜 꽃을 피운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은목서. 은목서는 추울 때 이렇게 꽃눈을 맺는다고 해서 오늘 재배치를 했고요. 이 아이는 아스타국화, 그리고 이 아이는 배풍등. 배풍등도 색깔이 예쁘게 물들었네요. 그리고 이 꽃 한 송이 보이는 요 아이는 향등골 식물이라고 해요. 그리고 남천은 실내에 있었던 아이를 오늘 외부에 내놓았더니 아직 푸르등등합니다. 여러분, 저희 베란다 그리대와 베란다에서 정말 예쁜 꽃들을 피워주는 이 아이들, 정말 저에게 큰 기쁨을 준 아이들입니다. 여러분들도 식물과 함께 행복해지는 그러한 비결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 주세요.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을 늘 축복하는 베란다 야생화였습니다. 여러분 축복합니다.